여러분은 얼마나 양질의 정보를 얻고 계신가요? 양질의 정보를 얻기 위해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영어 읽기입니다. 영어로 된 정보에 접근하느냐 못하느냐는 전쟁에서 칼로 싸울지 총으로 싸울지에 관한 문제와 같습니다. 영어 읽기가 어려우면 접근할 수 있는 정보가 한국어로 제한됩니다. 게다가 번역한 후에 정보를 접한다는 것은 이미 속도에서 뒤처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어를 알면 정보 습득의 범위와 속도가 향상되고 당연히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영어 공부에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영어 읽기만 놓고 본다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꽤 명확합니다. 바로 배경 지식과 단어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독해는 무리 없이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선순위가 높은 단어들을 먼저 공략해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똑똑하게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크리스 론스데일 박사는 어떤 언어든 단어 삼천 개만 외우면 육 개월 안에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And you, when you're doing this, you focus on the core. What does that mean? With every language, there's high frequency content. In English, one thousand words covers eighty-five percent of anything you're ever gonna say in daily communication. three thousand words gives you ninety-eight percent of anything you're gonna say in daily conversation. You got three thousand words, you're speaking the language. The rest is, is icing on the cake.
통계적으로 봤을 때 모든 언어에서 단어 천 개로 일상 대화의 팔십 퍼센트를, 삼천 개로 구십팔 퍼센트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영어독립 VOCA 삼천은 가장 핵심적이고 기본이 되는 영어 단어를 제공합니다. 특히 가장 권위 있는 아동문학상인 뉴베리상과 카네기상을 받은 동화들에서 추출한 삼천 개의 단어를 선별하여 총 다섯 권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 그래프는 영어독립 VOCA 삼천의 삼천 개의 단어 순서와 빈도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부분은 사용 빈도에 따라 분류하였기 때문에 모든 단어가 똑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빈도가 높은 앞쪽의 단어들을 꼼꼼하게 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처음 학습하실 때는 얼른 레벨이 높은 단어를 학습하고 싶은 마음에 비교적 쉬운 앞 단어는 대충 넘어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빠짐없이 외워 모르는 것이 없도록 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단어장에 정리된 단어 삼천 개를 모두 외우면 영어로 된 문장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죠. 바로 어떻게 외울 것인가입니다. 우리에겐 망각 주기가 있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기억 속에서 사라지거나 다시 떠올리기가 어려운 상태가 되죠. 그렇다면 잊지 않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반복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반복해야 할까요? 여기서 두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어렵게 외우면 잊기가 어렵다. 어렵게 외우면 잊기가 어렵다. 어렵게 외운다는 것은 단순 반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반복만 하는 것은 오히려 비효율만 초래할 수 있죠. 우리는 똑똑하게 노력해야 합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곳을 운전하면서 간다고 상상해 볼까요? 내비게이션에 목적지를 입력하고 초행길을 운전해서 갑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찾아간 그곳은 며칠이 지나서 재방문하더라도 초행길에 비해서는 매우 수월하게 찾아갈 수 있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지도로만 봤던 정보들을 입체적으로 이해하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단어 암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단어를 외우더라도 단어와 뜻을 일 대일 매칭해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입체적으로 외우면 기억의 효과는 지속됩니다. 첫 번째 단어 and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각 단어에는 상세 설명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다 읽어주세요. 계속 읽어나가시다 보면 아, 이 단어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구나 하며 점점 재미가 붙을 겁니다. 그리고 각 단어에는 레벨에 맞는 예문 두 개가 제공됩니다. 단어를 직접 써보고 관련 예문을 소리내어 읽어보고 관련 일러스트를 보고 또 음원을 들어보는 모든 활동들이 장기 기억으로 가는 방법입니다. 영어독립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이 공부하신 단어를 다시 복습할 수 있는 다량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있는 단어들을 다양한 곳에서 마주치는 것이 장기 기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여기에 퀴즈를 푸는 등의 아웃풋 학습 방법까지 더해지면 효과는 더 높아지겠죠? 영어독립 단어 서비스를 사용하신다면 책에서 공부한 단어를 퀴즈를 통해 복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삼천 개의 단어를 어떻게 외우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어를 한 번 외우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암기 전략은 우리 뇌의 망각 주기를 이용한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암기법입니다. 하루 공부량은 VOCA 삼천 단어장 기준으로 일 레벨에 있는 단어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단어를 별도의 단어장을 따로 만들어서 폴더에 관리해주세요. 핸드폰의 메모 앱을 사용해도 좋고 엑셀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폴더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삼 일 후, 칠 일 후, 십오 일 후, 삼십 일 후 이렇게 구성합니다. 그리고 각 파일에는 화면에 보이듯이 언제 공부를 할지 날짜를 써주세요. 일 일차에는 레벨 하나의 단어를 쭉 훑어보며 모르는 단어를 체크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앞 레벨일수록 쉬운 단어, 즉 많이 쓰이는 단어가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다고 대충 넘어가지 말고 앞 단어일수록 더 꼼꼼하게 공부해야 합니다. 이렇게 한 레벨의 단어장을 다 읽으면 일 일차 폴더에 모르는 단어를 정리합니다. 이렇게 일 일차 오답노트를 완성했다면 이 오답노트 파일은 이 일차 폴더로 옮겨둡니다. 파일명에 날짜를 잘 더해서 옮겨놓아야 합니다. 이 일차에는 어제 공부했던 레벨의 다음 레벨 단어의 상세 설명과 예문을 꼼꼼하게 읽으며 공부합니다. 일 일차와 마찬가지로 모르는 단어를 일 일차 폴더에 파일을 생성하여 오답 노트에 정리합니다. 그리고 어제 이 일차에 저장해놨던 오답 노트를 복습합니다. 단어와 뜻을 가린 채로 완벽하게 답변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모든 공부가 끝났다면 일 일차에 만든 오답 노트는 이 일차로, 이 일차에 있던 오답 노트는 삼 일차 폴더로 이동시킵니다. 삼 일차, 어제 했던 공부를 반복 수행합니다. 새로운 레벨 하나의 단어를 꼼꼼히 읽고 이 일차, 삼 일차에 있는 오답노트 파일을 다시 열어서 복습합니다. 삼 일차 공부가 끝났다면 오늘 일 일차에 공부했던 오답노트 파일은 이 일차로, 이 일차에 있는 파일은 삼 일차로, 삼 일차에 있는 파일은 삼 일 후 폴더에 저장합니다. 이렇게 삼 일 후, 칠 일 후, 십오 일 후, 삼십 일 후까지 총 일곱 번을 주기로 두고 반복하면 뇌의 망각 주기를 거의 완벽하게 커버하는 암기 전략이 완성됩니다. 공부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누적 학습이기 때문에 매일 공부할 단어의 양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적 회차가 진행될수록 내가 모르던 단어들이 익숙해지기 시작하고 공부 시간도 점차 줄어들 겁니다. 누적 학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모르는 단어들이 많은 분들은 공부를 시작하는 당일 한 번에 너무 많은 단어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단어를 끊어서 공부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초반 의욕이 높으면 이후에 지쳐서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이 대전제를 잊지 마세요. 어렵게 외우면 잊기가 어렵다. 이렇게 고생할수록 여러분의 뇌에는 절대 잊기 어려운 여러분만의 단어장이 만들어질 겁니다. 더불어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성취도는 올라가며 영어를 습관화시키고 점점 영어 단어의 뜻이 입체적으로 재구성되는 희열을 맛보실 겁니다. 영어독립 VOCA 삼천을 통해 단어 삼천 개를 외우는 임계점을 꼭 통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경험이 여러분의 영어 실력과 경쟁력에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상상스퀘어 영어독립 콘텐츠팀은 여러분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